자, 오늘은 2025 가을 메이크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름 너무 더웠죠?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더웠어요. 이번 여름 너무 덥고 그 다음에 가을이라고 얘기하는 지금까지 너무 더워요. 이제 자외선, 그 다음에 땀, 그래서 모공도 많이 벌어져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피부가 얼룩덜룩한 거, 좀 그런 것도 좀 문제가 되고 할 거예요. 먼저 수분 공급을 충분히 해줍니다. 수분이 충분히 들어가도록 전체적으로 롤링 해줍니다. 두 번째, 세럼이나 에멀전 종류로. 두 번째는 조금 꾸덕한 제형이 좋고요. 역시 잘 흡수시켜줍니다. 맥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톤업 프라이머라는 제품이에요. 보통 쿨 톤에 쓸 수 있는 거, 살짝 웜 톤에 쓸 수 있는 거. 자, 둘 중에 하나를 피부톤에 맞춰서 써보겠습니다. 그 눈 밑에 다크가 조금 회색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쿨 톤의 베이스를 선택해서 톤업 시켜보겠습니다. 이게 즉각적 톤업 효과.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도 들어가 있고 해서 파운데이션 전에 쓰기 좋더라고요. 어때요? 금방 좀 뽀얘진 듯한 느낌 나죠? 칙칙하던 피부가. 일단 잡티가 보이는 거는 그냥 뒤에서 처리한다고 생각하시고, 지금은 전체 톤을 균일하고 조금 뽀얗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번 가을에 제가 쓰려고 하는 제품인데요. 그 기존에 튜브 타입의 커버력 좋은 이 제품이 단종이 됐어요. 그거 대신에 나온 제품인데 기존 것보다 커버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대신 수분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을에 지친 피부, 커버력 필요한 피부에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스파츌라로 얇게 펴기도 하고, 그 다음 퍼프로 바로 바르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붓으로 이렇게 먼저 바르는 거는 왜 이렇게 하냐 하면은, 여름을 지나면서부터 모공이 지금 많이 넓어져 있어요. 얇게 스파츌라로 하면 계속해서 두 겹, 세 겹 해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해야 되나? 근데 역시 붓으로도 양 조절이 가능해요. 일괄적으로 얇게 펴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 잡티나 모공이 많이 보이는 부분은 조금 두껍게, 남아있는 양으로 눈 주변 얇게 이렇게 펴 바를 수 있어서 이번 가을 저 같은 경우는 두껍지 않은 피부 표현인데 완벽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붓을 먼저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위에 보세요. 자, 나머지 부분은 얇게 표현합니다. 자, 붓으로 했을 때 제일 큰 단점이 뭐냐 하면 붓의 결이 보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수분을 충분히 머금은 퍼프로 자, 두드려 주는 거예요. 위에 보세요. 자, 결도 없애주고 피부에 내 피부처럼 쫙 밀착시켜 주는 거죠. 만약에 그 잡티가 많이 없고 모공이 많이 벌어져 있지 않은 상태라면 스파츌라로 얇게 깔고 퍼프로 두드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외곽 부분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쓸어줘서 더 얇게 피부 표현합니다. 자, 이번 시즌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나온 쉐딩 제품인데요. 자연스럽게 얼굴을 작게 만들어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색감이 아주 좋더라고요. 외곽까지 축축해버리면은 머리카락이 달라붙거든요. 자, 외곽은 매트 제형의 퍼프로 쉐딩을 블렌딩 해줍니다. 너무 넓게 가지 마시고요. 요즘은 약간 그 송혜교님처럼 각진 사각턱을 강조하는 패턴도 있거든요. 그래서 턱 밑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줍니다. 역시 오똑한 콧날 만들기 위해서 미리 작업해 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80% 정도 만들어 놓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역시 메이크업 포에버. 보기에는 좀 되게 이 색깔 어떻게 쓰지 싶을 정도로 되게 진해 보이거든요. 손등에서 양 조절을 반드시 하고 조금 광대 윗부분 올려줄게요. 위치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요. 그런데 이번 가을 겨울에 킥이라는 거죠. 이렇게 조금 가깝게 색깔을 올려줍니다. 자, 그 다음 남아있는 걸로 자, 눈두덩 가볍게 지나갈게요. 그 다음 또 남아있는 걸로 자, 위에 보세요. 애교살 부위 너무 정교하지 않아도 돼요. 이 단계에서는 이렇게 연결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눈 주변을 붉은 느낌으로 만들어줍니다. 뽀용한 색깔을 원하는 거는 살짝 이전 시즌 봄에 너무 좋았고요. 지금 가을, 겨울에 좋은 색깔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크림 블러셔를 한 다음에 파우더를 올려보겠습니다. 두 가지 제품인데요. 가볍게 올리기 너무 좋아요.
그런데 톤업 크림부터 쿨 톤의 제품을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제품을 쓰겠습니다.
눈썹 꼼꼼하게 또 가볍게 발라줍니다. 자, 위에 보실게요. 자, 그 다음에 얼굴 외곽. 자, 눈화장 해볼까요? 웨이크메이크. 올 가을에 손이 너무나도 많이 가고 있거든요. 먼저 전체 톤을 밝혀준다고 생각합니다. 가볍게 올려주세요. 같은 제품을 자, 위에 보세요. 자, 애교살 부위에 충분히 발라줍니다. 이번 가을의 애교살은 뽀용하고 하얗게 드러나지 않아요. 마치 음영 색깔을 한 방울 딱 넣은 것처럼. 하지만 첫 단계에서는 전체 톤을 고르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조금 밝은 색으로 톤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 이 색깔로 쌍꺼풀 부위 역시 마찬가지로 애교살 부위 전반적으로 음영을 준다는 생각으로 지나가줍니다. 겔 아이라이너라고 나왔어요. 매트하지가 않고 지속력까지 너무 좋더라고요. 크리미하게 아주 잘 발리면서 제가 테스트해보니까 지워지지도 않아요. 오늘은 이 제품을 포인트 섀도우처럼 라인 부분에 써보겠습니다. 감게요. 너무 길게 뺄 필요는 없고요. 라인을 그린 다음 바로 비슷한 색깔을 선택해서 심어지시켜줍니다. 경계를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섀도우를 한 것처럼 깊이감을 줄 수 있어요. 자, 눈을 한번 떠볼까요? 이번 가을 역시 위에 보세요. 애교살 부위의 메이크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삼각존을 만든다는 것보다는 눈 밑에 속눈썹이 나 있는 부분을 연결해서 라인을 만들어주세요. 자, 직접 그리게 되면 너무 진해지거든요. 끝에 살짝 묻힌 후에 라인을 지나가 줍니다. 잘 관찰해 보시면 속눈썹 사이사이를 역시 지나가 준다. 점막을 피해서. 조금 섬세한 작업이긴 해요. 남아있는 걸로 쌍꺼풀 라인 뒤에서 안으로 감싸주면서 눈이 조금 더 커 보일 수 있도록. 자, 뒤쪽을 해준 다음엔 다시 앞에서 뒤로, 다시 앞에서 뒤로 전체적으로 음영을 준다는 생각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납작한 브러쉬, 자, 웨이크메이크의 가장 어두운 브라운 색깔을 손등에서 블렌딩 해준 다음에 애교살을 만들어줍니다. 자, 우선 가운데를 탁 찍어 놓는 거예요. 너무 앞쪽으로 가지 말고, 그렇다고 너무 뒤로도 가지 말고. 자, 깨끗한 면봉으로 앞뒤로 심어지 해줍니다. 전반적으로 밝고 뽀용한 애교살은 아니지만 눈 전체는 커 보이고 그윽해 보일 수 있도록. 하지만 마지막 킥이 있어요. 자, 그래도 밝혀줄 수 있는 부분은 눈 앞머리 쪽에 살짝 밝혀줘서 조금 상큼해 보이도록. 좁은 부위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스틱 타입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붓으로 잘못하게 되면은 애교살 영역을 조금 넘칠 수 있거든요. 아주 소량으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스모키 스트레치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입니다. 마스카라인데요. 이 마스카라의 장점은 뭐냐 하면 유분에 강해요. 지난 여름, 자, 아래 보세요.
워터밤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물에도 지워지지 않는 이런 것들이 되게 유행했었죠. 근데 가을로 넘어오면서 물에도 안 지워지는, 땀에도 안 지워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애교살에 닿는 부위가 번지는 이유는 뭐냐 하면 유분에 지워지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걸 방지하는 제품이에요. 100%는 아니지만 90% 정도 안 번져요. 유분에 강한, 유분에 지워지지 않는. 자, 아래 보세요. 너무 예쁘네요. 네 집 딸이야. <laughs> 이런 멘트 안 들어가나요? 한번 해보실게요. 너무 예쁘신데요? 하이라이트는 역시 웨이크메이크 제품인데 이거 약간 크리미한 질감이에요. 펄을 발랐을 때 동동 뜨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착 감기는 느낌이어서 요즘 가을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블링블링한 느낌보다는 잔잔하게 역할을 다한다고 해야 될까요? 앞머리부터 좁은 부분 약간, 자, 앞머리부터 앞부분에서 짧게 끊어주세요. 자, 이번 시즌 역시 아이브로우의 존재감은 뚝 떨어집니다. 섀도우로 충분히 가능해요. 먼저 틀을 잡아줘요. 자연스러운 아치형의 형태를 살짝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틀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실 때는 너무 진한 색을 선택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전체 형태만 볼 수 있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연한 브라운 색깔로 형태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비어있는 부분은 어떤 제형이든 상관없는데 라이트 브라운 색깔을 선택하세요. 자, 결에 맞춰서 뒷부분 채워주시고요. 거의 뒷부분은 숱이 없거든요. 이렇게 돼서 채워줍니다. 앞부분 비어있는 부분 역시 채워주고요. 자, 한번 빗어줄까요? 아래에서 위로, 자, 옆으로 쓸어주고 다시 위에서 아래. 눈썹의 형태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지금 중간 부분 내 눈썹이 너무 진하게 뭉쳐 있거든요. 자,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역으로 우선 색깔을 입혀주고 앞부분 숱이 없는 부분은 자, 바로 아래에서 위로 만들어줘도 되고요. 자, 색깔을 전체적으로 통일시켜줍니다. 매트한 제형의 쉐딩이에요. 저는 노즈 섀도우 할 때 굉장히 많이 쓰고요. 앞부분에 워낙에 숱이 없었기 때문에 노즈 섀도우로 이렇게 연결해주면 쉐딩의 느낌도 배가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숱이 없는 것도 살짝 커버되더라고요. 쉐딩을 한번 같이 이용해 보세요. 자, 코끝 날렵하게 만들어주고요. 블러셔 올려볼까요? 겔랑 제품이고요. 크림 타입에서 붉은 느낌을 많이 줬어요. 자, 가을이기 때문에 조금 가라앉은 색깔로 파우더 제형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코끝. 자, 나비존이라는 표현 되게 많이 쓰거든요, 요즘에는. 눈에 가깝게 올려봅니다. 자, 저는 블러셔를 한 다음에 잡티 커버 작업을 합니다. 생각보다 좀 어둡게 점 같은 거 색깔 만들어서 커버하는 편이에요. 밝게 들어가게 되면 되려 두드러지는 현상. 기초를 먼저 어둡게 잡아놓고 나중에 블러셔가 올라갈 걸 생각해서 살짝 조금 밝은 색으로 한 번 더 터치. 이렇게 피부가 드러나는 부분은 약간 밝게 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눈밑이 관건이에요. <laughs> 너무 완벽해. 하나님은 다 주진 않으셨네. 큰 눈이 보통 이렇게 회색으로 떨어지는 다크가 많아요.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많이 쓰기 시작한 건데 02번 핑크색입니다. 자, 블러셔랑 잘 어우러질 수 있게 살짝 톤업 시키기 위해서 약간 핑크빛이 도는, 오늘 첫 톤업 크림부터 쿨 톤을 선택했거든요. 그래서 이 색을 끝까지 선택하는 거예요. 자, 위에 보세요. 정확하게 다크 부분에 들어갈게요. 힘을 빼고 <laughs> 자, 다시 손등에서 양이 많아지지 않도록 충분히 덜어내고 힘을 빼고 정확하게 그 지점만 공략합니다. 기존에 썼던 퍼프로 역시 힘을 빼고 밀착시켜주세요. 도드라져 보여도 될 만한 부분을 한 번 더 터치해줍니다. 눈밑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T존, 그 다음 턱 부분, 그 다음 인중 부분. 이번 가을 제가 제일 많이 손이 가는 조합이에요. 전체적으로 입술의 형태를 그냥 랜덤하게 너무 정교하지 않아도 돼요. 만들어줍니다. 약간 번지는 듯한 오버립 제형 만들기 너무 좋아요. 역시 정교한 작업은 아니어도 잘 골고루 펴서 입술 색을 전체적으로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살짝의 오버립. 자, 웃는 입술 만들려면 이 부분이 조금 통통해야 돼요. 도톰하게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클리오. 벌써 이렇게 <laughs> 많이 썼어요. 자, 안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색깔 너무 예쁘죠? 튀지 않으면서 가을에 딱이에요. 근데 벌써 이거 단종됐더라고요. 비슷한 거 또 다른 거 사놨어요. 자, 이러면 지난 시즌과 다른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기 쉽죠. 기존에 썼던 거 오버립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손이 많이 가는 색깔 우선 쓰고, 자, 이번 시즌 저의 킥은 이 나스 제품이에요. 글로시한 립을 만들어주는데 하얗고 반짝이는 제형을 쓰는 게 아니라 여기에 모브톤을 하나 얹는다고 생각해요. 입술색이 될 것 같지 않죠? 자, 이거를 얇게 펴줍니다.
너무 멋진 입술을 표현할 수 있어요. 가지고 계신 내 얼굴에 잘 어울리는 입술색, 봄, 여름에 많이 썼죠? 버리지 마시고 계속 이용하실 수 있어요. 글로스를 모브톤의 제형으로 올리세요. 그러면 가을 분위기를 물씬 낼 수 있습니다. 자, 디올 제품이에요. 쉐딩을 할 텐데 컴팩트한 파우더예요. 파우더. 쉐딩으로 전용 제품이 나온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쉐딩. 엄청 제가 찾아다녔거든요. 쉐딩 제형은 아무래도 너무 진하거나 아니면 존재감이 없이 너무 흐리거나. 그런데 이 색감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특히 동양 사람들한테 자연스러운 쉐딩을 표현하게 하면서도 파우더잖아요. 압축 파우더. 얼굴 외곽에 머리카락이 달라붙지 않도록 그렇게 일석이조. 너무 좋아요. 이 색깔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압축 파우더 제형이어서 외곽을 지속력 있게 머리카락이 달라붙지 않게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어요. 쉐딩으로 써도 무방할 만큼 컬러가 자연스러운 게 저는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올여름 제가 제일 많이 선택한 하이라이트 제형이거든요. 환하게 즉각적으로 밝혀주고 T존을 부각시키는 그런 제품으로 정말 많이 썼는데요. 올 가을에는 나스 제품을 쓸 거예요. 여름에 썼던 하이라이트보다 한 톤 어두운, 하지만 빛나는 부분에서는 결코 뒤지지 않아요. 자, 필요한 부분에 하얗게 동동 뜨는 느낌이 없이 내 피부가 은은하게 빛나는, 너무 두드러지지 않는 그런 하이라이트입니다. 메이크업 끝! 어때요?
너무 예뻐요.
가을 메이크업도 받아보니까 좀 새롭죠? 그냥 핑크로 뽀용하게 하다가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